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네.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늘 높이네.
주 언약하신 것 끝까지 지키니 저 하늘나라 향하여 곧 가리라. 주 얼굴 배울 때 내 맘이 기쁘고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 천사들 주 존귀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섬기네. 성삼위일체께 승리한 무리들 다 기쁜 소리 높여서 감사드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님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들이 영혼과 육신을 지켜주셨다가 이 새벽에도 친히 깨워주셔서 새로운 목요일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왔사오니 이 시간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늘의 은혜로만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주님께서 맡기시는 모든 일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늘의 지혜로만 감당함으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잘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그 일을 의미 있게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삶이 용두사미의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시는 그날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존재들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가 무엇을 목표로 삼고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이 하늘의 광경을 봅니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십사만 사천은요, 문자적인 숫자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가 아니라 그들의 이마에 성부 하나님의 이름과 성자 예수님의 이름이 쓰여 있느냐입니다. 일 절 서두에 나오는 시온산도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예루살렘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일 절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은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가해진 사단의 공격을 잘 견디고 이겨낸 승리한 교회 공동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십사만 사천은 신약과 구약, 지상과 천상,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뽑고 고르시고 선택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루어진 교회를 뜻하는 겁니다. 이 교회가 이 땅에서 사단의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과 그리스도 이름으로 신앙을 지킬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십사만 사천의 무리가 이 절 삼 절에서 보니까요, 하늘 위에서 영광의 새 노래, 즉 구원의 찬양을 합니다. 자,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일차적으로 들었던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로마 제국의 극심한 박해를 받으면서 죽음을 각오하고 신앙을 지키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은 핍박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십사만 사천의 비전, 즉 승리의 비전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은 구원받은 무리들은 결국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거센 환난이라고 해도 끝까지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으로 인한 어떤 고난이 있든지 주님께서는요, 우리가 끝까지 잘 견디고 이겨내서 끝내는 말씀으로 이겨내길 원하십니다. 십사만 사천에 포함되어서 주님을 찬양하기를 주님께서는 지금도 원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잠깐의 고난에 굴복하여 사단의 무리에 속할 것인지, 아니면 좀 힘들더라도 믿음으로 인내하여 영광의 십사만 사천 안에 포함될 것인지 우리는 주님 앞에서 결단해야만 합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처럼 세상에 더럽혀지지 않는 순결한 자로 살기를 주님이 간절히 원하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입술에 거짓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인도해도 따라가는 복된 자들이 되길 원하셔서 오늘 계시록 말씀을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시련 가운데 있어도 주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셔도 순종하며 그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만 따라가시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니까요, 또 다른 천사가 나오는데 육 절 하반절을 보면 이 천사는 복음을 가진 천사였습니다. 이 천사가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칠 절을 보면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그에게만 영광을 돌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그의 심판의 시간이 가까이 왔으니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시니, 즉 하나님만을 경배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회개하라는 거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회개하고 하나님만 경배하라 라는 겁니다. 또 팔 절부터 보니까 둘째 천사가 나오는데요. 이 둘째 천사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자, 팔 절을 보니까 어떤 말씀을 전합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큰 성 바벨론은요, 붉은 용, 즉 마귀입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조종을 당하던 두 짐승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악의 삼위일체 육백육십육으로 표현된 악의 세력은 결국 멸망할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또 구 절을 보면 셋째 천사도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런데 누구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입니까? 구 절 하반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은 사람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임을 알게 됩니다. 이들도 마귀가 심판을 받을 때 함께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즉 악한 사단의 세력뿐만 아니라 이 사단의 동조에서 신앙을 팔아먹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면서 십이 절에 다시 주님은 권면하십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천사를 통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 후에 다시 이 십이 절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실수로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믿음을 배반한 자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믿음으로 돌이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는 예수님을 배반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라는 겁니다. 자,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은 구원을 받고 반드시 편히 안식할 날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 로마 황제 치하에서 복음을 지키던 성도들에게 주어졌던 이 계시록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리스도의 재림하시는 날까지 고난이 있을 텐데 그때까지 성도에게는 두 가지 길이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는 힘들더라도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불어닥치는 고난을 견디지 못하고 그 고난 앞에 무릎을 꿇고 사단의 통치를 받는 길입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는 자유이지만 그 책임은 분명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인한 어떤 고난에도 인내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십사만 사천의 새하늘 공동체에 맞아들이셔서 영광스러운 구원의 노래를 부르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과 주님이 보여주신 이 소망의 비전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붙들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구원받은 십사만 사천 명으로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하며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해서 십사만 사천의 승리의 노래를 다 부를 수 있게 하옵소서. 세상에 결코 동화되지 아니하고 주 안에서 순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 전도단 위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구역 식구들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혼란한 이 세상 속에서 무엇보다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분명한 영적인 바른 분별력입니다. 영적인 바른 분별력을 풍성하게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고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또한 교회 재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특별히 임광빈 목사님 신장 담석 제거 시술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수술이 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